안녕하십니까. 협선 법원 경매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 파주시에 소재하는 2020년식 근린시설 432평이 경매 진행 중이어서 현장에 나와 봤고요. 지금 왕복 4차선 도로에 통일로 왕복 4차선 대로에 접해 있는 근린시설 지하 1층, 지상 4층 건물 측면에서 촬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건물이 되겠고요. 오늘 촬영을 나온 근린시설 물건이 소재하는 지번을 말씀을 드리면 경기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리 125-17번지에 소재를 합니다. 금촌 IC에서 약 2km 거리에 떨어져 있고요. 인근에 봉일천 초등학교가 소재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지하 1층, 지상 4층 근린시설 측면 쪽에서 촬영을 시작을 했는데 천천히 걸어서 근린시설의 전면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화면으로 보여드리는 근린시설은 전체 토지 면적이 201평이고요. 토지의 용도지역 좋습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물은 2020년식으로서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체 건물 면적은 432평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근린시설의 토지와 건물 부분 천천히 전면 쪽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지상에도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지금 건물의 전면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측면 쪽에서 촬영을 했고요. 지금은 전면 쪽으로 이동해서 촬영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근린시설 432평의 최초 감정가 43억 4,100만 원이었습니다. 두 번 떨어져서 감정가 대비 49% 금액 21억 2,700만 원으로 21억 2,700만 원으로 오는 7월 24일 고양지방법원에서 경매 진행 예정으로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왕복 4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주변 환경 보여드리고 있고요. 현재 근린시설 전부는 공실 상태로 조사가 되었다라는 점 또한 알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근린시설 전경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협선 법원경매 사무소로 문의를 주시기 바라면서 이상으로 파주시 조리읍 봉일천리에 소재하는 근린시설 물건 촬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